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교부 동북아 일과 박현우 사무관입니다.
외교부 아태일과 박예은 사무관입니다. 새해 힘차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외교부에서도 이재명 대통령 중국 국빈 방문과 한일 정상회담 개최로 이천이십육 년 실용 외교를 향한 힘찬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내용 함께 만나보시죠.
이재명 대통령은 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중국에 국빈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방중은 우리 대통령의 구 년 만의 방중이자 한중 모두에게 있어서 이천이십육 년 첫 국빈 정상외교 일정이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시 주석의 국빈 방한 이후 이 개월여 만에 이루어진 우리 정상의 답방이었습니다. 일월 오일 이재명 대통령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이 이천이십육 년을 한중 관계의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만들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양 정상은 깊은 우정과 확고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중 관계의 전면적인 복원 흐름을 공고히 하고 민생과 평화라는 공동의 지향점을 향한 협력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를 위해 양 정상은 매년 만남을 이어가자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외교 안보 당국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의 전략적 대화 채널을 복원하여 양국 간 정치적 신뢰를 튼튼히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입부 후 첫 행사로 이번 국빈 방중을 준비하는 흔치 않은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다양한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힘들기도 했지만 한중 간 협력 분야가 점차 넓어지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생각하니 뿌듯하고 힘이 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일월 십삼, 십사일 양일간 일본을 방문하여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다카이치 총리의 고향이자 한일 양국의 교류와 협력의 역사를 상징하는 도시인 나라에서 진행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총리는 지난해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넘어 한일 관계의 새로운 육십 년이 시작되는 올해 한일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의견을 교환하고 양국 간 전략적 협력 관계를 심화해 나가자는 데 뜻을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경제 안보, 에이아이, 초국가 범죄 대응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실질 협력 방안이 심도 있게 논의되었습니다. 또한 양국은 조세희 탄광 사고 유해의 신원 확인을 위한 디엔에이 감정을 추진하기로 하여 인도주의적 차원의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도 협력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은 한반도 평화와 북핵 문제 해결의 실질적 진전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소개하고 일본 정부의 지지와 협조도 당부하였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현 국제정세 하에서 우리의 국익 중심 실용외교를 어떻게 실천해 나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저도 이번 일본 출장에 동행하며 생생한 실용외교의 현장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 못한 한중 한일 정상회담 관련 더 다양하고 자세한 외교 소식 외교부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